안녕하세요, 만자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공개 예정인 갤럭시 S24 시리즈에 대한 지금까지 유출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공개 예정인 갤럭시 S24는 갤럭시 시리즈 중에서도 역대급 AI 스마트폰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갤럭시 S24 출시에 맞춰서 생성형 자체 개발 AI 가우스가 탑재될 예정인데, 지금까지 소식을 종합해보면 삼성전자는 갤럭시 S24 시리즈부터 스마트폰의 인공지능 기반의 실시간 통역 통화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예고했습니다. AI가 탑재된 스마트폰을 통해서 사용자는 자신의 언어로 편하게 이야기하면 상대방이 갤럭시 AI가 탑재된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상대방의 언어로 통역해서 전달이 되는 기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자의 목적지와 이동 시간을 분석해서 날씨부터 교통 상황, 앱 기능에 대한 사전 정보 제공, 사용자가 이메일 전송을 명령하면 자동으로 원하는 형식으로 작성해서 전송까지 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물론 실시간 통역의 경우는 정확도가 어느 정도인지가 매우 중요하겠지만 이렇게 AI 기능이 탑재된다는 소식은 사용자 입장에서는 분명 좋은 소식인 듯 합니다. 이렇게 좋은 소식도 있지만 반대로 조금 아쉬운 소식도 들려오는데, 이번 갤럭시 S24에 탑재되는 프로세서를 통해서 급 나누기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반 모델에서는 엑시노스 2400이 탑재되는 반면에 울트라 모델에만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탑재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문제는 성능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발생한다는 건데, 엑시노스 2400은 전작인 엑시노스 2200보다는 성능이 우수합니다. 하지만 긱벤치 6 테스트 자료를 보면 싱글 코어에서 엑시노스 2400은 2074점인 반면에 스냅드래곤 8 3세대는 2200점, 멀티코어에서 엑시노스는 6520점인 반면에 스냅드래곤 8 3세대는 7343점으로 성능에서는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머와 같이 일반 모델은 엑시노스, 울트라 모델에서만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탑재가 된다면 애플의 아이폰과 같이 칩셋을 통한 급 나누기라고 봐도 무방할 듯 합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의 급 나누기가 있을 예정인데 바로 티타늄 소재입니다. 특별히 갤럭시 S24 울트라 모델은 전작인 갤럭시 S23 울트라와 디자인이 거의 동일하다는 루머가 있지만 아이스 유니버스는 자신의 트위터에서 더 얇고 균일한 베젤을 갖추고 있는 몇 가지의 갤럭시 S 울트라 렌더링을 공개했습니다. 이를 뒷받침이라도 하듯이 새롭게 유출된 렌더링을 보면 전작인 갤럭시 S23 울트라와 유사해 보이지만 측면은 각진 형태의 엣지에만 곡률이 들어간 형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앞서 잠시 얘기를 했던 것처럼 프레임 소재는 티타늄 프레임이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일반 모델은 티타늄이 아닌 전작과 동일한 알루미늄 프레임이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칩셋과 함께 티타늄 소재까지 이번 갤럭시 S24 시리즈는 그 어느 때보다 급 나누기가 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밝기에서도 약간의 업그레이드가 있을 예정인데, 갤럭시 S23의 최대 밝기는 1750니트인 반면에 갤럭시 S24에서는 최대 2500니트까지 일반 모델부터 울트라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개 일정은 2024년 2월이 아닌 1월에 미국에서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2024년 1월 공개 예정인 갤럭시 S24 시리즈에 대한 지금까지 유출된 소식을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